어느 이야기꾼의 이야기.
조선에는 장날에만 오는 이야기꾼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꾼은 항상 우스꽝스러운 가면을 쓰고 온 마을을 돌아다니며 재밌는 이야기들을 손짓 발짓을 하며 우스꽝스럽게 이야기했지만 마지막은 항상 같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 이야기꾼의 이야기는 항상 여명지라는 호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말이지, 깊고 깊은 산골짜기 푸른 계곡 아래에 자리했던 망성리 마을에 대한 이야기라오. 망성리 사람들은 마을을 둘러싼 웅장한 산을 신으로 섬기며 평안히 살았어.
이야기꾼은 조금 격양된 목소리로 주먹을 불끈 쥐어 보이며 이야기했습니다.
허나 그 평안에는 피 묻은 비밀이 숨겨져 있었지. 무식하기 그지없던 마을 사람들은 오래된 맹세를 믿었다오. 해마다 봄이 오기 전 어린 목숨 둘 중 하나를 산신께 바쳐야만 마을이 물에 잠기는 큰 재앙을 면할 수 있다는 끔찍한 맹세였지. 신의 계시라고 믿었으니 마을 어른들의 눈은 이미 두려움에 멀어버렸던 것이오. 매년 제사하는 달이 되면 생일이 같은 막 10살이 된 아이 둘이 제물 후보로 정해졌어. 이번 해 그 운명의 수레바퀴에 묶인 아이들은 윤신의 아들 하진과 박신의 딸 도윤이었지. 제물이 선택된 날 해가 저물락 말락 할 때쯤 커다란 바위 같은 두 사내가 우스꽝스럽기 그지없는 탈을 쓰고 아이들을 잡아끌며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고 또 들어갔어. 아이들이 벌벌 떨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면서 말이지. 산을 오르고 올라 중턱에 도착할 때쯤 네 사람의 눈앞에는 오색천에 덮인 낡고 허름한 초가집 한 채가 떡하니 나타났어. 아이들을 붙들고 있던 두 사내는 말했지.
들어가서 이불을 덮고 누워라. 한 명이라도 얼른 잠들어야 빨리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다.
아이들은 덜덜 떨며 고개를 끄덕이고 어기적 어기적 안으로 들어갔어. 하지만 아이들은 알고 있었지. 먼저 잠드는 아이, 혹은 먼저 우는 아이가 신령에게 봉헌된다는 걸. 두 아이는 두려움 때문에 숨조차 크게 쉴 수 없었어. 작은 도윤이는 10살의 몸으로 감당 못할 두려움에 온몸이 덜덜 떨렸지. 그 떨림이 옆에 누운 하진에게 전해졌다네. 하진은 용감하고 다정한 아이였어. 도윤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지.
괜찮아. 우리 둘 다 울지도 말고 자지도 않으면 돼.
우리 아버지가 아침 해가 뜰 때까지만 버티면 둘 다 살 수 있다 했어.
허나 도윤의 눈빛은 이미 공포에 질려 미쳐 있었소. 도윤은 하진의 손을 잡은 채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지.
하진아, 내가 미안하다. 진짜 진짜 미안해.
하진이 의아해하며 도윤을 쳐다본 바로 그 순간! 하진의 손에는 이때까지 겪어본 적 없는 아픔을 느꼈다네. 도윤은 잡고 있던 하진의 팔을 짐승처럼 꽉 물어뜯었던 거야. 찢어지는 고통과 여기저기 튀는 시뻘건 피에 하진은 숨 쉬는 것조차 잊은 채 흐안! 하고 서러운 울음을 터뜨렸어. 바로 그 순간 우당탕 하고 창호지 문이 부서질 듯 열렸어. 탈을 쓴 어른들은 그 울음을 듣자마자 방으로 뛰쳐들어왔던 거야.
신이 선택하셨구나. 신에게 가자.
어른들은 하진의 팔다리를 움켜쥐고 작은 나무 가마 안에 집어넣어 걸쇠를 잠갔지. 가마는 산 정상의 절벽으로 향했소. 가마 안에서는 하진의 절규가 울려 퍼졌지만 밖에서는 가마지기들의 끔찍한 웃음소리에 묻히고 말았다네. 가마가 절벽에 다다를 즈음 울다 지친 하진은 기절했는지 고요해졌더군. 그리고는 그 탈쓴 어른들은 그 가마를 번쩍 들어 절벽 아래 폭포로 인정사정 없이 내던졌지. 가마는 순식간에 물살에 휩쓸려 사라졌다네. 그 다음 날 망성리 사람들은 마을의 평안을 기념한답시고 잔치를 벌였소. 허나 세상의 이치가 어디 그렇던가. 잔치의 끝에 다다라 모두가 취해 비틀거릴 즈음 하늘에는 검디검은 구름이 뒤덮이기 시작하고 곧이어 큰 천둥과 번개가 마을을 내리쳤지. 사람들이 하늘을 쳐다본 순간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듯 물기둥이 쏟아져 내렸다네. 순식간에 마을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사람들은 허우적거리며 도망쳤지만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은 점차 물에 잠겼소. 사람들의 퍼덕거리던 손발은 이내 물속에 가라앉아 사라졌지. 망성리라는 마을이 더 이상 마을의 모습이 아닐 때쯤 물기둥은 거짓말처럼 뚝 그쳤다오. 그리고 그곳에는 커다란 호수만이 남아있었지.
어느새인가 사람들은 그 호수를 여명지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전해진다네. 자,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여기까지요. 어때? 재미는 있었나? 이 땅바닥에 쌓인 것만 봐도 내가 맛깔나게 이야기한 게 보이는군. 하하하하. 그럼 내 또 이야기를 모아 또 오겠네. 잘들 가시게.
항상 하던 이야기꾼의 마무리 인사에 점차 마을 사람들은 하나 둘 갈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꾼은 그 사이 바닥에 떨어진 돈뭉치들을 주워 담았답니다. 이야기꾼이 고개를 숙여 마지막 엽전 하나를 집어들려 할 때쯤 이야기꾼의 눈에는 짚신을 신은 작은 발 한 쌍이 보였어요. 이야기꾼이 고개를 들어보자 그 앞에는 10살 남짓 돼 보이는 아이 하나가 콧물을 턱까지 흘리며 서 있었어요. 아이는 한참 이야기꾼을 쳐다보더니 손에 꼭 쥐고 있던 옥춘을 내밀며 물었어요.
아저씨, 왜 가마니를 던졌는데도 마을이 물에 잠겼어요?
이야, 똑똑한 것. 그래, 내 너에게만 알려주마. 송편을 만드는데 장난으로 소 안 넣어본 적 있니? 그거랑 똑같다. 신이 먹는 송편은 텅텅 빈 껍데기였던 거다. 하하하하.
이야기꾼은 아이의 손에 옥춘을 다시 쥐어주고는 일어나 사람들 사이로 사라졌어요. 아이는 이야기꾼이 사라진 곳을 한참 쳐다보았답니다.